수 22. 아군한테 날아가네. 오케이. 둘 다 잡았고.
네, 봤어요. 영상 봤어요.
아, 나 J11이 진짜 제일 마음에 들던데. 저거 해골 마크 딱 돼가지고 살짝 그 좀 고풍스러우면서도 멋있던데.
<laughs> 아, 그래서 VPN까지 써가지고 받을까 고민이긴 해요. VPN 써야 되나?
아, 이번 주나 다음 주는 되고 이제 그 다음 주 이제 3주 하거든요. 이번 주하고 다음 주는 되니까 가능하면 그 주 내에 받았으면 좋겠어요.
네네.
희한해.
중간에?
뭔가 개인 간의 다툼 이런 걸 내가 뭐 관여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공개된 채팅창에서 이제 좀 험한 말 하거나 아이디가 이상하거나 그러면 무조건 밴합니다. 아, 근데 이제 가이진에서도 아이디 밴 하는가 봐요. 저번에 누구였더라? 아이디가 뭐 때문에 밴됐다 그러더라고요. 바꾸고 난 다음에 풀렸다던데. 이제 한글 아이디 좀 심한 거 밴하나 봐. 아, 있어요. 보기 싫었는데 <laughs> 저는 어차피 상대 기체 아이디만 봐서 그러니까 누가 저기 있으면 됐는데도 말해야지 알지 아이디를 잘 안 봐요. 볼 일이 이상한 기체만 들어오더라고요. 이게 눈에 자체 필터링이 있나 봐. 이상한 기체만 보여, 기체만.
<laughs>
말해야 알아, 말해야. 시청자분이 와서 늑구 형한테 죽었어 이러는데 그때 말해야 알아, 말해야. 말하기 전에는 몰라요.
아, 아, 득님 미사일!
나한테 쏜 건 아니고.
아, 득님한테 써가지고 흘러가가지고.
그거는 맞아요. 그건 맞아요. 앞으로 왼쪽 아래에서 아무나 할 것 같아. 세는데.
38 연막.
죽을 수 있겠는가? 에이, 못 봤다. 이제. 나 의도한 건 아니지. 알지? 이제. 고수 알겠지.
밑에 결합한 엑세스 있어요.
예. 봤어.
희나님 뒤에 결합한 엑세스?
예. 예.
아, 야구를 잡았어.
다음 판은 11.3을 한번 탑시다.
네.
11.3 한번 타고 합격 갑시다. 미사일로 쐈는데.
아이고야. 너무, 아이고야.
살았네.
아, 뭐야. 방금,
아, 아깝네.
뭐지? 킬 방금 저한테였나요?
기포,
뭐야, 땅깔 타이밍인가? 설마? 어허, 그건가?
어, 아, 씹혔다.
가자. 가자.
어디지, 이건?
가자. 그렇구나.
아, 제 앞에 판다. 늑구님 뒤쪽?
있어요. 오케이. 자, 사와일 한 발 남아있는데. 불나는데. 잡았네. 야, 이게 이거 잡기 제일 좋네. 자주대건 이거. 로켓이. 왔다. 자, 4km에 쐈는데. 맞을라나 보죠. 안 맞네. 이건 오반가. 에헤.
2대2.
야, 저놈 뭐야? 위베런인가? 뭐 저렇게 대놓고 들어오노?
폭탄 다 달면 위비 하나 까지네요.
자, 우리가 도착할 때까지 아군이 잘 버텨줬으면 좋겠는데 나쁘지 않네요. 역시 좀 다르다. 아시아나 특히 북미 서버이면 탭 누르면 벌써 한 절반 날아갔는데 적군이다 아군이다. 탭 누르는데 편안하다. 와. 그렇지, 이게 기본인데 뭐가 문제일까 이놈 새끼들.
오, 홍파가 내버려 가냐.
오, 이야. 뭐야, 다음 판 똥파 타야 되나? 아, 1밖에. <laughs> 그허. 초보자들인데 그냥 공중전 좀 야무딱지게 해보고 싶다면 똥파도 솔직히 나쁘지 않아요. 똥파는 그래도 기총 싸움 할 수 있거든요. 이쪽 비할 때에서는. 똥파 나쁘지 않아. 자,
근데 오른쪽 미베 방금 까졌거든. 조심하세요.
방금 판탄이 까고 간 것 같아. 아닌가? 뭐 밑에 뭐 있나?
어?
수 20. 일단 기만치 자동 투사해두고요.
이게 뒤에도 기만체 많아요. 128?
수 22. 아, 오늘 따라가네. 오케이. 둘 다 잡았고.
락 잡는 거보다 뭐 다 죽어.
총이사는 그쪽으로 F104 오른쪽 뒤쪽인가 갑니다.
허허.
조심하세요.
110은 옵니다.
수 25 해리어. 해리어도 접근 중. 아, 해리어 만만찮아. 수 22. 이리와 씨. 수 22. 하나는 잡자. 연이. 아, 이런. 아, 그 헤드온 해버릴 걸 그랬나. J2M한테 졌잖아. 와, 한 10,000m까지. 프로키 타는데 11,050m, 500m까지인가 올라갔어. 계속 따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 이상 올라가니까 XP50이 딸리더라고요. 와, 깜짝 놀랐어. 와. XP50이 상승해서 졌어. J2M한테. 보던 시청자분이 하는 말이 웹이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러더라고요. 처음에는 비등비등하거나 XP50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은데 점점 올라가니까 XP50이 조금씩 밀리더라고. 와, 깜짝 놀랐어. 야, 그거 보고 야, 일본 개사기라고 생각했어. 선해나 이런 게에서는 지면은 이해하는데 상승력에서 진다.
그
그래서 풍선이야. 와, J2M 진짜.
썬칩이랑 시턴 있어.
비겐도 있네. 비겐 12개. 자, 요거하고 다음 판에 11 한번 탑시다 우리.
네.
네.
애플 공사 불난다. <laughs> 뭐 맞은? 야, 똥파하고 기총에 맞았나? 똥파하고 기총에 어떻게 저렇게 맞지? 희한하네. 똥파도 불난다. 아, 아깝다. 똥파는 왜 죽었나 보자. 똥파는 4와L.
나와 1번.
<laughs> CL이요, 4와L. 예.
A7?
CL이요, 4와L.
아니, 저건.
이제 오늘은 이제 저 앞에 아군인가? 헤드온 누가 걸면은 안 피하고요. 받겠습니다. 시턴. 야, 시턴은 왜 뒤에 오노? 1소티하고 돌아가는 건가? 2소티째. 선드치포용
<laughs>
멈췄고. 야, 근데 좀 게임이 뭐가 많이 진행이 된 것 같은데 탭키 눌러보면 생각보다 서로 별로 죽은 사람이 별로 없어요. 확실히 좀 이게 좀 이 유럽 서버 차이인 것 같아. 아, 핑 괜찮아요, 성님. Ping.
네네, 괜찮아요.
CIS 서버가 문제였나 보네. 역시.
그런가 봐요. 지금 핑이랑 텔 다 괜찮아요.
CIS는 도대체 어디지? 러시아인가? CIS는 어디지? 어디 서버가 CIS일까? 잘하면 맞네. 오, 맞겠다, 잘하면. 따따따땅. 아, 기만 쳤네. AMX 옵니다, 성님 조심하세요. AMX 4와 L 쏴요.
예, 가고 있습니다. 예.
조심하세요. 오, 나이스.
저 22 저렇게 쳐내면 에너지 많이 빠지는데.
이건 내가 잡게 된 거야. 그렇지. 땅깔 기회가 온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 남았거든요.
땅 까러 가죠.
환탄이야 똥파가 가겠지. 땅깔 갑시다. 자, 이럴 때를 위해서 막 준비했죠. 하이드라. 이렇게.
달달하게 먹죠.
팬텀은 나 1대1
아, 와야 돼 꼭. 어디 있어 이제부터. 꼭 왔어야 돼.
제 옆에.
오케이. 책책. 빠지는 것 같은데. 이리로 오면 난 죽는다. 안 오네.
죽겠네요. 똥파형 같은.
혹시 모르니까. 선행하면 나한테 기회가 있을 수도 있겠는데. 미사일 쐈어 성님 조심. 한 발 더 쐈어요. 야, 쏘긴 쐈네. 오케이.
제이턴도 타기 어렵다. 아무리 봐도.
<laughs> 아, 맛있는데. 아, 조금만 더 이렇게 하면 안 될까? 얘들아. 좀 먹으면 안 돼? 많이 굶었어. From Korea에서 온 굶은 친구들이다.
<laughs>
안 돼? 오케이. 탄덕컴 또,
아까 J8인가 J7 하나 있던데. 현재 살아있는데.
예. 뭐 하나 하늘에 뭐 날고 있긴 한데 깼네.
어, 아.
오케이, 나이스. 자, 무난하게 잘 먹었다. CIS가 구소련 지역입니다. 아.